열탄이네 매운 순살 아구찜은 총 일 점 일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세 개가 들어있어 매우 푸짐합니다. 손질된 아구살과 신선한 콩나물, 그리고 매콤한 양념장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조리법도 간단해 끓는 물에 데친 후 양념과 볶기만 하면 완성. 여러 후기를 통해 신선한 재료와 적당한 매운맛이 호평을 받고 있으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메뉴입니다. 특히 인공적인 첨가물이 없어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답니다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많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맛있고 간편한 아구찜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마라도순살아구찜 구백 그램입니다. 이 제품은 이 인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구살만으로 담백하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. 배송은 안전하게 아이스박스에 포장되어 도착하며 조리 과정도 간편해 요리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. 양념이 넉넉하게 들어있어 추가 재료를 넣어도 맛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콩나물과 함께 볶아내면 아삭한 식감이 더해져 더욱 맛있습니다. 간편한 밀키트로 캠핑이나 집에서의 특별한 저녁 식사에 안성맞춤입니다.